최장 열흘에 달하는 긴 추석 연휴를 앞두고 서울역과 강남 고속버스터미널은 조금 이른 귀성길에 오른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양손이 짐과 선물로 무거워도 고향으로 향하는 귀성객들의 발걸음만은 가벼웠습니다. 이원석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추석 연휴를 하루 앞둔 오늘 오전 서울역은 귀성객들로 가득 찼습니다. 설레는 표정으로 어린 자녀와 기차 시간을 기다리는 가족, 출발 시간이 임박했는지 서둘러 발길을 재촉하는 이들도 보입니다. 한 손엔 여행 가방, 다른 한 손엔 선물 보따리가 가득 들려 있습니다. 최슬기 씨는 네 살 아들과 함께 본가인 광주로 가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설 이후에 지금 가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아기 커서 가는 거 처음이어가지고요. 부모님도 오랜만에 이제 큰 모습 보실 거 생각하니까 기분도 좋고.
모처럼 가족들을 만날 생각에 귀성객들은 웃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가서 부모님도 뵙고 엄마 밥 얻어먹고 하, 하니까 네, 좋고 예, 마음도 편하고 <laughs> 예, 서, 선물은 뭐 현금으로. <laughs>
오늘 오전 강남 고속버스터미널 대합실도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붐볐습니다. 기나긴 연휴를 활용해 지방에 내려가 휴식이나 여행을 계획한 시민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편하게 쉬겠죠, 아무래도. 기니까 쉬고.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가려고.
국토교통부 설문조사에 따르면 이번 추석 연휴 동안 이동하는 인원은 삼천이백만 명에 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CBS 뉴스 이원석입니다.